Hello 빵치입니다. 이번 편은 요 네모 능선에서 교전이 자주 일어나죠? 요 능선에서 이제 힘싸움, 요 집가를 통해서 힘싸움을 쭉 해 나가는 그런 과정이었습니다. 한번 볼게요. 저희가 이쪽으로 왔고, 집가에서 나오는 거 하나 기절 상태, 서클을 크게 돌아서 들어간다는 생각이에요. 제키온이, 와, 기절이 맞냐? 킬 뺏은 거네 이건. 몇 킬이야? 2kill인가? 3kill. 다음 서클이 이렇게 되면 집가를 빨리 들어가서 먹었고요. 이 집가가 이제 장단점이 있는데, 장점은 엄폐가 좋다? 그 정도 뿐이고, 사실 주변부 능선이 더 높아서 사실 쳐맞는 구도입니다. 근데 담벼락 1tier네요. 담벼락 1tier여서 이쪽 방향으로는 참 좋은 엄폐고, 이 능선 위에서 우리 집가를 보기 시작하면 약간 괴로워요. 약간 내리 찍히는 구도긴 한데 서클 여부에 따라서 좀 다르겠습니다. 그래도 뭐 엄폐가 있다는 건 좋죠. 이 능선을 먹어봤자 엄폐가 부실하기 때문에 뭐 주변부 능선에서도 견제가 들어오고, 1인 존버가 들어왔고, 자, 서클 이렇게 되면 게임의 흐름을 읽어보면 여기 집가와 여기 능선, 그리고 여기 능선 의 3강 구도일 것 같고, 이쪽 집가 쪽에서 나오는 뭐 1인 존버 혹은 한 팀 정도로 해서 크게 보면 4강 구도일 것 같아요. 근데 요 능선과 저희 집가는 거의 약간 한 묶음이어서 둘 중 하나는 죽겠죠? 이렇게 게임 흐름을 읽으면 됩니다. AK 사운드 확인했고, 왼쪽 스크스 사운드 확인했고,
나가서 먹어야 되겠다.
자, 서클이 오고 있어요. 저희가 걸쳤기 때문에 이 능선 애들은 이쪽으로 진행하든지 저희 쪽으로 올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쪽으로 진행하면 아마 이쪽 이 능선 주인한테 죽을 거고, 저희 쪽으로 오면 저희한테 죽을 겁니다. 얘네들은 자리를 좀 빨리 잡았어야 됐다고 봐요. 혹은 네모로 돌아서 이 뒤를 치든가. 여기 있으면 두 팀한테 다 닦이는 구도기 때문에 얘네는 너무 동선을 느리게 짰습니다. 새끼절 재키가 클리어 해줬고, 재키 6kill이었네. 킬 많이 먹었구나 너. 근데 재키가 이제 1인 존버한테 당해버렸어요. 이런 거는 예상을 하기 어렵고, 사실 왼쪽으로 보이고, 여기서 쏘지 않는 이유는 정조준 해봤자 샷각이 안 나옵니다. 반피 1인 존버 클리어. 우리 빼고 3명. 아빠대 우각을 살짝 먹어놨고, 서클은 좋죠. 삼촌지키 친구가 왼쪽 각으로 어그로를 끌었고, 그 사이에 제가 전면으로 들어갈 수 있었죠. 이거 맞았나? 맞은 건가? 안 맞았네. 약간 이게 곡사포가 심해서 이렇게 생겼구나. 요렇게 해서 맞나 했는데, 아, 이거 살짝만 더 높게 쐈으면 여기 한가운데 뻥 떨어져서 죽였겠네. 탄수 40에 40. 확인. 한 칸 더 푸시는 못해요. 능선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상대가. 견착을 한 거는 제가 수류탄 같은 거 화염이나 전폭이 Shift 4, Shift G 이렇게 설정했기 때문에 견착이 Shift라. 왼쪽 발소리 들렸다는 소리.
아, 좋아요. 40에 3. 백업 좋고. 하나 반피. 반피는 아니었네. 하나 다운. 7발. 전투불능. 상대 살리고 있을 건데 서클이 좋아요. 그래서 살리는 걸 굳이 푸시 안 해도 된다는 얘기였습니다. 제가 전투불능이라 또 더욱 더 그랬고. 근데 여기서 제가 봤을 때 379K 친구 죽는 각이었거든요? 여기서? 근데 이 친구가 약간 쫄아서 빼더라고요. 379K 친구가 푸시할 거면 확실히 푸시하고 돌 거면 크게 돌고 했어야 되는데 애매하게 알짱알짱 되니까 괜히 위험하기만 했었던 것 같아요. 저기 여기 어딘가 있는 걸로 판단할 텐데 여기 있는 것도 생각해야 된다고 봐요. 이렇게 돌 거면 저는 크게 여기서 이렇게 크게 돌아와서 고지대에서 찍어 누르는 걸 좋아하는데, 이렇게 뭐 여기 없었다 쳐더라도 이렇게 크게 돌아가는 걸 뭐 그거 뭐 하여튼 그렇습니다. 상대가 못 살렸고 핫바디가 상대 우측 도는 거 확인했고 7발 딱댐. 이번 편은 요 집가 이 집가에서 좀 힘싸움이 셌고, 몇 킬이었냐? 4kill이었구나. 잭키운이 6kill 있나 해서 좀 교전을 많이 하면서 들어간 편이었습니다. 핫바디 친구의 백업도 좋았고 370K 친구의 MP5 샷도 좋았어요. 물론 1kill에 머무는 거에 그쳤지만 뭐 그게 어딥니까? 뭐 힘싸움 아주 잘 했다고 봅니다.